네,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드리는 우리 가족 건강주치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여성들의 말 못할 고민, 바로 배뇨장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는데요. 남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워서 또는 곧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방치하기 쉬운 병 중 하나가 바로 이 여성 배뇨장애죠. 그리고 또 주변을 잘 살펴보면 여성 배뇨장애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고민 가지신 분들의 고민 말끔하게 해결해보는 시간 꾸며질 텐데요. 여성 배뇨장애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을 실시간으로 상담해 드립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치의 소개해드립니다. 명지병원 비뇨기과 이소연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 이 주제가 바로 여성 배뇨장애인데요. 이 배뇨장애에 해당하는 질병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네, 소변을 아예 보지를 못하는 어, 배뇨장애도 있을 수가 있겠고, 어, 소변을 너무 자주 보게 되는 과민성 방광이라는 질병도 있고요.
네. 아.
그다음에 화장실을 가, 가지 않았는데 그냥 웃거나 아니면은 기침을 했을 때 소변이 새게 되는 요실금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럼 말씀해주신 이 질병 중에서 먼저 이 과민성 방광에 대해 살펴볼게요. 과민성 방광, 좀 말이 어려운데 이게 어떤 질병이고 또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이 질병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나요?
네. 원래 방광은 이제 소변이 쭉 참에 따라서 이렇게 늘어났다가 한꺼번에 쭉 짜서 소변을 완전히 배출을 해야지 정상적인 방광인데, 방광이 다 차지도 않았는데 방광이 급작스럽게 수축을 하면서 이제 자주 소변이 급한 느낌을 느끼게 되고, 어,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그다음에 밤에도 자다가 깨서 화장실을 보게 되는 그러한 증상을 이제 주로 과민성 방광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화장실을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소변을 지리게 되는 그런 절박성 요실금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네. 아. 네. 제 주변에서도 이런 얘기를 좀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도 혹시 내가 이 과민성 방광이 아닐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이 내가 과민성 방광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 자가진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면 과민성 방광으로 생각하셔도 되겠는데요.
음. 네.
어, 하루에 여덟 번 이상 소변을 보신다든지, 그다음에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기 위해 일어나신다든지, 소변이 마려우면은 자제할 수가 없고 소변에 속, 이제 속옷을 지린다든지, 어, 외출했을 때 화장실 찾는 것이 걱정돼서 물을 조금 덜 드시게 된다든지, 낯선 장소 같은 데 가게 되면은 화장실을 먼저 찾는다든지, 네, 근처에 화장실이 없을 것 같은 산이라든지 뭐 바다 같은 그런 야외 장소에 이제 가시는 것을 꺼리게 되신다든지, 그다음에 어, 자주 화장실을 들락거려서 일에 집중이 안 되고 일에 방해가 된다든지 소변이 흘러서 소-, 옷이 젖는 것을 대비해서 항상 패드를 외출할 때 착용을 하신다든지 그러한 증상이 있으면은 과민성 방광으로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아. 네. 아. 네. 음. 네. 아. 네. 네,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다양한 증상 중에 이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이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겠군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이 과민성 방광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인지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특별한 원인이 없이도 굉장히 과민성 방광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전, 전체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어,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가 과민성 방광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이제 유병률이 높은 질환인데요.
음. 네.
음, 가장 많은 질환은 그래서 이제 원인 불명으로 알려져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신경학적 질환, 이제 뇌졸중이라든지 머리 수술을 하셨다든지 파킨슨병을 앓고 계시다든지 아니면 척추 수술을 하셨다든지 그러한 신경적인 문제 후에 생기는 신경인성 방광이라는 질병 때문에도 생길 수가 있고, 그다음에 어, 방광염 같은 우리가 오줌소태라고 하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염증 질환이 생겨서도 이런 방, 과민성 방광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또한 이제 방광 안에 이물질, 그러니까는 방광 결석이라든지 하부요로 결석이 있는 경우에도 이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네. 음. 네.
또 이제 정신과적으로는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도 과민성 방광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아. 네, 정말 다양한 원인으로 이 과민성 방광이 유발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앞에 이 자가진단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을 때 저는 듣다가 하루에 여덟 번 이상 가게 되면 의심해봐야 한다는 말씀 해주셨잖아요.
네네.
그런데 여덟 번이나 화장실을 가고 또 외출할 때마다 화장실을 가장 먼저 찾게 된다면 일상생활을 하기에도 참 곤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그럼요.
일상생활에서의 불편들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저에게 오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제 여행을 못 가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네.
그래서 뭐 고속버스를 타고 간다고 하면 휴게소에 갈 때마다 화장실을 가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항상 패드 같은 거 혹시 가다가 지릴 경우를 대비해서 패드를 착용하셔야지 되고, 특히 야간뇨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밤 동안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낮 생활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이제 빨리 찾지 못해서 아니면은 남의 집에 가서 혹시라도 소변을 지릴까 봐 남의 집을 가는 것을 꺼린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사실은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고립되게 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더 우울증으로 갈 수 있는 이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이 다양한 불편들이 있는데 요즘 어머님들 이 산악 훈련이나 산악 이 산 타러 많이 가시면서 이 관광버스 타고 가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데 이런 병이 있다면 그런 버스를 타고 여행 가는 것도 좀 꺼려 하시겠네요.
그럼 정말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중요한 것, 이 치료 방법은 있을까요?
네, 치료는 뭐 우리가 뭐 수술이나 이런 치료보다는 방광의 근육의 이제 긴장성을 약화시키게 되는 항콜린제라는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네.
근데 약물 치료 단독보다는 이제 환자분들이 같이 행동요법을 같이 도-, 병행하는 것이 좀 더 도움이 되겠는데요.
음.
행동요법이라는 것은 이제 저녁에 물 섭취를 조금 줄이고, 그다음에 시간 배뇨라고 해서 적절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 화장실을 가도록 시간을 맞춰놓고 화장실을 가는 방법입니다.
네. 음. 네.
그 사이에 갑자기 이제 요의가 느껴진다면 조금 다른 생각을 하고 뭐 티비를 보신다든지 뭐 어떤 계산에 집중을 하신다든지 그렇게 해서 다른 거에 집중을 해서 좀 그런 급박 요가 생기는 것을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화장실을 가도록 권유하고 있고요.
아. 네. 음. 음. 네.
이에 동반해가지고 골반 근육 운동도 시간이 날 때마다 같이 시행하셔주면은 좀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런 약물 치료라든지 행동 치료로 해결되는 경우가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 정도이고요.
음.
어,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적 치료로 신경 조절 치료라든지 방광 안에 이제 우리가 얼굴에도 보톡스를 넣죠.
네.
그래서 그런 보톡스라는 게 이제 근육을 이제 약간 약화시켜 주는 건데, 그런 방광 안에 보톡스를 넣어서 근육 짜는 힘을 좀 약화시켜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
음. 네. 아.
아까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신경, 그러니까 방광으로 가는 신경을 계속 자극을 줘서 조금 무디게 하는 그런 치료도 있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다는 건 참 다행인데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겠죠. 아직 이 과민성 방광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일상생활 하시면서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할 텐데요. 예방법도 좀 있을까요?
네, 우선은 이제 비만은 모든 질병의 근원이잖아요.
음.
그래서 체중 조절을 좀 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그다음에 변비가 있으신 경우는 이제 배뇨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배뇨, 그 변비를 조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어, 흡연을 하시는 경우에도 이런 과민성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금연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음.
그다음에 어, 피부가 좋아진다거나 당뇨에 좋다고 물을 굉장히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요즘에는 또 다이어트 때문에도 그렇고.
음.
근데 이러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물을 조금 조절을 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과다 섭취하지 않게 조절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음.
특히 이제 커피라든지 홍차라든지 초콜릿에 이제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런 카페인이 포함된 음식이라든지 탄산음료라든지 그 맥주 같은 것도 이뇨작용을 돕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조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 마시는 것에 주의를 해서 생활 습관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 생방송 씨앤엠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 여성 배뇨 장애를 주제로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공일공 팔사일구 일일일공 번으로 전화 주세요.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을 시, 시간으로 상담해 드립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이 과민성 방광보다 더 많은 여성들이 겪는 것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 요실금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네.
요실금, 요실금 참 말은 많이 들었는데 이 요실금 개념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네. 요실금은 이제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소변이 새는 증상입니다.
음.
그래서 어, 남녀 공이 요실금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은 여성은 조금 더 남성보다는 젊은 나이에, 그래서 남성분들은 주로 육십 대 이후에 많이 생기지만 여성분들은 이제 중년층 이후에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어, 여성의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요실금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시는 병인데요. 그런데 앞서 이 과민성 방광에 대해 알아본 내용에 대해서 시청자분께서 문자로 바로 질문을 주셨습니다. 화장실을 저는 너무 자주 안 갑니다. 너무 참는 것도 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사삼칠삼 님께서 질문 주셨거든요. 이런 경우는 어떤가요?
네. 그 소변이 마렵지 않아서 화장실을 가지 않는 것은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소변도 물 섭취나 수분 섭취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양이 차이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 편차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제일 좋은 방법은 본인이 마시는 물의 양과 그리고 소변을 보는 양을 좀 적어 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이 물의 양과 이 소변의 양이 일치한다면 이 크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니까요. 드시는 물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민성 방광과 마찬가지로 이 요실금으로도 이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 일상생활하면서도 또 힘든 점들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소변이 새기 때문에 냄새가, 소변 냄새가 날 수가 있겠지요.
네. 아, 네.
그래서 어, 어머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손자가 옆에 오지를 않는다든지 그런 증상 때문에 이제 충격을 받아서 병원을 찾게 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소변의 냄새 문제가 있겠고요.
음.
그 외에 이제 계속 축축한 팬티에 이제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염증도 잘 생길 수가 있겠고 피부 발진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또한 이제 패드라든지 팬티 라이너를 이제 계속 구입을 해주셔야지 되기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또 소변이 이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있는 자리에서 소변이 새는 경우에는 좀 부끄러운 면 때문에 사회적으로 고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음. 네. 네.
또한 직장에서는 또 이런 문제 때문에 자꾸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함으로써 이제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겠죠.
음. 네, 정말 이 다양한 문제들이 심리적인 문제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요. 이 팔공구구 님께서도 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기침을 심하게 할 때마다 소변이 자꾸 나옵니다. 이것도 배뇨장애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네, 어, 이것도 배뇨 장애이긴 한데 어, 증상으로 봐서는 이제 요실금에 해당하는 증상입니다.
아, 네.
그래서 기침을 할 때 소변이 샌다든지, 좀 이따가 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배 압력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소변이 새는 것도 요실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일공이이 님께서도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 헬스 운동기구 중에서 이 괄약근에 좋은 운동기구로 운동을 하는 것이 배뇨장애에 좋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정말인가요? 라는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 헬스 운동기구 중에 제가 알기로는 이 괄약근 운동을 잘 시켜줄 수 있는 운동기구는 아직까지는 확실히 알려진 거는 없고요.
아, 네.
이제 뭐 임상시험을 우리가 수십만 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 이렇게 밝혀줘야지 우리가 효과가 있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효과는 조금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확실하게 알려진 것은 없고요.
음. 음. 네. 아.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 골반 근육 운동, 본인이 할 수 있는 운동이 가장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방송 보시다가 이 궁금하신 점 있으셔서 전화 주신 시청자분 계십니다. 바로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어떻게 심하냐고요?
예, 어디가 안 좋으세요?
난 다리도 안 좋고요.
네.
이 저기 이 양쪽 팔을 한쪽 왼쪽 팔을 좀 쓰지를 못해요.
네, 어머니 저희가 오늘은 이 배뇨장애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거든요. 이 다리와 팔이 아프신 것은 다음 저희가 건강주치의 시간에 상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계속해서 이 다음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이 요실금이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이 정신적으로까지 영향을 미친다면 이 발병하는 원인이 무엇인지도 알아야 할 것 같아요.
네, 과민성 방광하고 비슷하게 어, 신경질환이라든지 약물 같은 것도 영향이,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비만이나 흡연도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뇌질환이나 당뇨 같은 것도 방광으로 가는 신경에 문제를 일으켜서 요실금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음.
또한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임신이라든지 출산 또 크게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네. 음. 네.
어, 사 킬로그램 이상의 아이를 출산을 자연분만으로 하셨으면 이러한 이제 요실금의 위험성이 더욱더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네. 아. 네.
또 나는 자연분만 하지 않았는데 제왕절개 수술을 했는데 왜 요실금이 있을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음.
사실은 그 아기가 위에서 어, 열 달 동안 눌러주는 골반 근육을 약화시켜주는 그런 이제 무게적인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 비만뿐만이 아니라 임신도 어, 자연분만을 하지 않았더라도 이런 요실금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음. 네. 그거 외에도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 나쁜 습관들이 또 요실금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일상생활에서의 나쁜 습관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특별히 물을 많이 드신다거나 아니면은, 어, 이제 화장실을 마렵지도 않은데 너무 자주 가신다거나 그런 증상들도 예, 전체적인 요실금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배뇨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이 말씀해주신 이 요실금도 이 증상에 따라 종류가 조금 나뉜다고 하던데요. 그 종류를 조금 설명해 주실까요?
네, 요실금은 아까 어떤 분 전화 주신, 문자 주신 분과 같이 기침을 하거나 웃거나 이렇게 뭐 줄넘기를 하신다든지 이렇게 복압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소변이 새는 복압성 요실금이 있고요.
네. 음. 네. 음.
그다음에 아까 과민성 방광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화장실을 가다가 지리는, 그러니까 급해서 참지 못하는 절박성 요실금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보지는 않겠지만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한테 주로 많이 생기는 방광이 이제 수축력이 떨어져서 늘어나다 늘어나다 못해 방광 이제 소변을 배출을 못하고 어, 방광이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을 때 조금씩 밖으로 흘러나오는 범람성 요실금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렇다면 이 요실금, 이 치료는 가능한가요?
네, 치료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효과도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각각의 종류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다른데요. 복압성 요실금의 경우에는 아주 간단한 수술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도 밑에 요도를 지지할 수 있는 이제 그물망 같이 생긴 수술용 봉합사를 꼬아놓은 것을 이렇게 넣는 것인데요.
네.
개복을 하지 않고 밑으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입원해서 수술하고 오후에 퇴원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수술입니다.
음. 아, 네.
어, 그렇지만 환자분이 젊은 경우 이제 앞으로 또 출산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바로 권유하지는 않고요.
음. 네.
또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이제 골반 근육 운동만 하셔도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 골반 근육 운동, 이 어떤 운동인지 조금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그래서 요도 주변에 이제 근육을 조였다 폈다 해주는 운동인데 사실은, 어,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뭐 매체에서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되고 있어서, 어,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음. 네.
그렇지만은, 어, 적절한 정확한 골반 근육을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사실 치료 효과를 보기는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적절하게 좋은, 어, 정확한, 어, 골반 근육을 할 수 있는 자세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로, 음, 벌려서 이제 하게 되고, 무릎을 굽히거나 아니면 누르, 무릎을 이제 펴고 벌린 상태로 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음. 네. 음.
그다음에 앉은 상태에서도 뭐 직장에 다신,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지하철에서도 다리를 약간 벌리고 이제 조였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하실 수가 있겠고, 서서도 이렇게 다리를 좀 벌린 상태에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이 자세는 어떤 자세인가요?
그리고 네, 이것도 똑같이 다리를 약간 벌린 상태에서 하는데 손이 엉덩이에 가 있죠.
음.
그리고 무릎에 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이게 이제 보통은 골반 근육 운동하세요 하면은 요도 주변에 있는 근육을 조였다 폈다 하는 것이 아니고 엉덩이에 힘을 주신다든지 무릎이나 다리에 힘을 주신다든지 배에다 힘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그런 근육이 움찔움찔 하는 걸 느끼게 되면 아, 내가 잘못된 근육을 운동을 할, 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저렇게 양반 다리를 한 자세에서도 다리에 힘을 좀 주는 빈도가 조금 줄어들기 때문에 다리를 약간 벌리고 하는 것이 좋겠고요.
네.
이제 누워서 하는 것도 이렇게 다리를 약간 올리게 되면은 조금 본인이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을 느끼기에, 골반 근육을 운동하는 걸 느끼기에 조금 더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해도 이 오륙십 퍼센트 정도는 치료가 된다라고 하니까 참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요실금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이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거겠지요. 어떤 습관들이 있을까요?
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절한 횟수로 소변을 보도록, 너무 자주 본다든지 아니면 너무 많이 참는다든지 그런 것들은 좋지 않고요.
네. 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섯 번에서 여덟 번 이하로 소변을 보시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해가지고 소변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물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어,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적절한 수분 섭취를 하시고, 변비가 있다면 변비 치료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비만이 있으시다면은 체중 조절을 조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또한 방광염 같이 요로기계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요실금이라든지 이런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서 소변 검사하시고 만약에 염증이 발견된다면 염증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음.
골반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그래도 요실금이 있는 경우에는 음, 적극적으로 병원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 숨겨야 할 창피한 질병이 아닙니다. 이 병이 조금 의심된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시청자분께서 주신 문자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팔이사삼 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가끔 아주 참을 수 없이 소변이 마렵습니다. 그런데 정작 화장실에 가보면 소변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소변을 흘린 적도 없고요. 이런 경우에도 혹시 과민성 배뇨 장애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네, 과민성 방광의 증상이 거의 맞습니다.
음.
그래서 참을 수 없는 요의가 있고 자주 화장실에 가고 소변을 보면은 양은 적고 잔뇨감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네. 아. 네.
실제로 잔뇨는 없지만 잔뇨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이러한 증상이 이제 우리가 주로 오줌 소태라고 불리우는 이제 방광염이라든지 아니면은 방광이 늘어나면서 어 이제 찢어지, 방광 점막이 찢어지는 질환인 간질성 방광염 같은 질환에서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방광암의 초기 증상에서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병원 방문하셔서 검사를 조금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네, 꼭 병원을 방문하시기를 추-, 충고해 주셨고요. 다음 질문 하나 더 살펴볼게요. 칠칠일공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십 년 전부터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가는 횟수가 잦고요. 가도 소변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래 약을 복용해서 그런지 약효가 조금 떨어진 것 같은데요. 어떤 치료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네, 이런 경우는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실제로 방광 수축력이 떨어져서 잔뇨가 많이 남는 거예요. 잔뇨가 많이 남으면 어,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소변이 방광 가득 차기 때문에 계속 또 요의가 느껴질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런 경우가 있겠고요. 그렇지 않고 과민성 방광처럼 실제로 방광에는 차 있는 소변은 없는데 자주 마려운 그런 두 가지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음. 네.
병원에 만약에 비뇨기과 병원에 다니고 계신다면 충분히 소변을 본 다음에 잔뇨 검사나 이런 것을 하셨을 테고 거기에 문제가 없으셨기 때문에 아마 약물 치료를 지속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약물 치료가 별로 효과가 없다는 뜻인데요.
음.
그렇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똑같은 동일한 약을 쓰셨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세 가지 이상의 약물을 증량해서 써봐도 효과가 없는 경우에 약물 치료에 효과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약물 치료의 강도를 조금 더 늘리거나 아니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수술법인 치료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더 살펴볼게요. 일공삼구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밤에 소변이 마려워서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낮에는 안 그런데 밤에만 그래요. 왜 이런 걸까요? 다리가 저려서 큰 베개에 다리를 올려놓고 자는데 혹시 이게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라는 질문 주셨어요.
네, 이 문제는 사실은 지금까지 얘기를 나눴던 과민성 방광이나 요실금이랑은 조금 동떨어진 문제가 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낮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밤에만 화장실을 많이 간다, 밤에만 소변량이 많다 이런 거는 야간 다뇨라는 병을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특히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리를 올리고 주무신다 그랬는데 일반적으로 다리를 올려놓지 않고 주무셔도 밤에 화장실을 자, 이제 자주 가게 되고 양이 많은 경우에는 음, 우리가 밤에는 우리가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소변 양을 조절하게 되는데 그런 호르몬이 어, 좀 줄어들고 조절이 잘 안 돼서 그런 경우가 있겠고요.
네.
또 다리를 올려놔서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낮에는 다리에 이제 수분이 저류되어 있다가 다리를 올려놓고 나면은 이제 밤에 그 수분들이 심장으로 올라오게 돼서 소변량이 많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오후 서너 시 정도에 다리를 올려놓고 좀 누워 계시는 게 조금 밤에 소변을 좀 덜 누게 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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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증상을 보이시는 분들은 숨기지 말고 꼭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 씨엔엠 내일도 더 알찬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